안녕하세요. 문정동 워니예요. 오늘은 제가 자동차를 가지고 나왔는데요. 이건 무전 자동차예요. 이쪽은 제가 제 집에 가까운 연화공원이라고 하는 놀이터고요. 지금 운동장 쪽으로 온 거예요. 먼저 어, 이거 기름부터 넣을게요. 이걸 이 시동을 걸고 기름도 다 넣고 그러면 이걸 덮어서 더 멋지게 할 거예요. 으아, 기름을 새면 안 되는데. 괜찮아요. 휴지를 그럴 줄 알고 가지고 왔으니까. 이쪽을 조심히 열어서 이쪽에다가 기름을 넣는 거예요. 자, 일단은 기름을 이 정도만 넣고. 아, 이제 잘 들어가네요. 너무 많은 것 같은데. 이 정도면 됐겠죠? 으아, 기름 묻었다. 자, 그럼 휴지로 손 좀 닦고 올게요. 네, 휴지로 손을 닦고 왔어요. 그럼 이제 기름 여기다가 잘 놓고 이거를 이용해서 시동을 걸 거예요. 제가 걸기에는 아직 좀 잘 못하니까 아빠한테 부탁할게요. 부탁하고 올게요. 고고! 시동 걸어주세요.
조금 멈춰봐.
잠시만요. 이제 뚜껑도 덮을게요.
아쉽지만 자동차를 뚜껑을 덮으면 계속 시동이 멈춰버려서 뚜껑을 못 닫았어요. 그래도 재밌었죠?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놀이터에서 대신 놀게요. 안녕!